중국 갑부들 놀러 와가지고 막 성수동 이런 데 쓸어가잖아, 건물.
나 그런 거 몰랐다. 어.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요거, 요거 인트로에. 야, 너 오랜만이다, 너도.
한잔해.
얘랑도 오랜만에 먹어, 진짜.
괜찮아, 진짜로.
죽어.
먹어.
아, 왜 그래?
괜찮아.
사랑니는 이 주간 금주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마라탕이 그 탕자가 국물 요리가 아니라 뜨거울 탕자 맞죠?
맞아요. 중국 사람들이 마라탕 먹을 때 국물 잘 안 먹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그냥 삶는 수단인 거죠. 조리하는 수단인 거고. 그래서 먹으려고 하는 국물이 아니라. 근데 또 완전히 안 먹는 거 아니고 먹는 사람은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되게 중국이랑 다른 게 꼬바로우를 시키잖아요. 절대로 이거 안 준다.
어.
먹을 때 항상 가위가 식사 도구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것도 되게 한국적인, 내가 처음에 왔을 때 충격이었던 게 중국 사람은 가위를 취사도구로 잘 안 써. 근데 한국에 와서 이걸 취사도구로 쓴 다음에는 너무 편리한 거야.
아.
원래는 이렇게 도마에다가 썰어서 많이 넣잖아요. 근데 나 지금 막 파도 이걸로 썬다? 이거 그냥 이렇게 먹어.
그럼 어떻게 먹어, 중국 사람들은? 아.
물어 그냥 뜯어서 먹어.
집게도 안 써. 집게, 젓가락으로 써, 젓가락.
젓가락 없어도 먹지.
매운, 맵기가 보통 맛이구나. 그래서 내가 별로 안 맵구나, 지금 마라가 이게.
가게만 달라. 그 산초를 그냥 넣는 데가 있고.
어. 아, 너무 싫어. 넌 좋아, 그거?
아, 나쁘진 않아. 근데 씹히면 조금 기분 나쁘긴 하지.
왜 에이치에스케이 지문에 이런 거 있잖아요. 쓰촨 사람들은 어떤 음식 먹든 다 고추 넣어서 먹는다고.
근데 사천 요리가 유명해서 그렇지 <clears throat> 사실 중국에서 매운 걸 제일 많이 먹는 성은 사천성이 아니에요.
남한산성? 평양성? 안시성? 어디예요? 허, 허베인가요?
호남성.
아.
호남성 사람들이 매운 걸 제일 많이 먹어요.
아, 그래?
이렇게 말하면 사천 사람들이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통계가 있어요. 호남성에서 매운 거 제일 많이 먹어요.
똑같은 거야. 잠실 사는, 잠실 사는 사람들이 롯데월드 안 가는 것처럼.
뭔 상관이야, 뭐라.
그거는 거리 문제 아니었나요?
그냥 이런 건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말을.
아, 전라도 사람들이 비별 안 먹어. 그럼, 죄송합니다.
나도 묻었어.
나 아니야.
물티슈 하나만 주시겠어요?
근데 이 위치는 되게 형일 것 같아.
나 형님이잖아. 我是左手，我是左手，我是左手， 我我是左手。
이게 뭐야?
패닉 노래 몰라? 난 왼손잡이야. 我是左手，
我是左手 하면 나는 왼손이잖아.
아, 그러네.
어, 我是左撇子.
아, 맞네. 중국 그만둬야 되겠다. 나 왼손잡이들 옷을 주워서 이러고 있다, 진짜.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배불러요. 맞습니다. 이 중국인들 꼭 채워줘요, 이렇게. 예.
정이 한국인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많지, 많지. 내 사람이다 그러면 다 채워주죠. 대신 아니면 쳐다보지도 않아요.
근데 진짜 좀 그런 게 있으면 있어요?
있지, 있지. 아니, 그 사람마다 다른데 얘는 그렇다고.
생각하시기에. 오히려 한국 사람이 남한테 별로 관심 잘 안 주기는 하죠.
점점 그게 일본화 되는 것 같아, 일본화, 진짜.
나 옛날에 나 그런 적 있다? 봐봐. 하트비트 알아? 투피엠.
어.
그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내가 한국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 근데 지하철에서 누가 진짜 하트비트를 이게 헤드폰 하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 다 이러고 쳐다보네. 나 혼자. <laughs> 나 처음 봤거든 그런 거 진짜.
어. 난 중국인들 여름에 웃통 벗고 양꼬치 먹고 하는 게 난 너무 좋았어.
아, 너무 쪽팔려.
나는 그래서 정말 그렇게 하고 다녔어, 중국에서. 북경에서 심지어. 나 혼자 이렇게 금목걸이 하고 딱 벗고 있고 내 동생들 이렇게 먹고 있으면 내 동생들은 다 포기했지.
나는 뭐냐면 슬리퍼 신고 다니는 거. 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슬리퍼 신고 다니는 거, 학교에 슬리퍼 신고 오는 거. 나 되게 신기했어. 그래서 언제부턴가 내가 그러고 있더라고.
이름을 발음하는 게 한국은 그냥 그 영어 발음 그대로 가잖아요.
근데 그게 그 관점도 한국인이기 때문에 생긴 관점일 수 있어.
어. 그치.
예를 들어서 형이 제일 좋아하는 외국 배우 누가 있을까? 뭐 가수라든지.
나 예를 들어 뭐 패리스 힐튼.
어, 페리스 힐튼을 중국에서는 어, 파리스 시얼돈이라고 불러.
어.
근데 일단은 비슷비슷한지 뭐 어떻게 뭐 엮을 수 있는 발음이잖아.
그지, 그지.
근데 일단은 중국어 발음이랑 한국어 발음 체계가 달라. 사실 페리스 힐튼도 힐튼과 같은 경우에서 영어에서 힐튼이라 그래. 한국 사람이 듣기에는 힐튼이라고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영어에서 절대 힐튼이라고 안 해. 그리고 되게 좋은 이- 게 하나 있는 게 뭐냐면 그 명품 브랜드 가운데서 와이에스엘 알지? 입생로랑.
아, 입생로랑.
입생로랑? 입생로랑이에요? 아니에요.
원래 정확한 이름도 아니라고?
어, 아니에요. 입생로랑이라고 하지 않아. 프랑스어 그대로 발음하면 입생롱 이래.
아, 그래?
이게 어떻게 입생로랑이야? 근데 이게 그냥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입생로랑인 거야.
아. 너 유튜브 바꾸나, 그거.
혹시 그거 알아요?
입상.
에이에스엠알에서 프랑스어로 해주는 거?
어, 프랑스는 장난 아니야.
<laughs>
Yves Saint Laurent, Yves Saint Laurent, Yves Saint Laurent.
우리 둘 다 그 뻑가가지고 완전히.
그러니까 <laughs> 그런 게 아무튼 중국 사람들의 그 발음 체계에서는 그걸 똑같이 입히기 힘드니까 그냥 그냥 편하게 입혀.
어. 뭐라 그러냐? 와이에스엘.
셍로란, 셍로란.
아, 숑로란. 읽는 발음이네, 숑로란.
어, 왜냐면 이 뺀 거야.
어.
생로랑이잖아.
어.
생로랑을 셍로란으로 바꾼 거야.
어. 와이에스엘 모델하면 되겠다. 얼굴이 생노랗잖아, 생노란. 생노란. 잘 외워지시죠?
<laughs> 도라이 같아.
어, 네가 어쨌든 타지에서 사는 건데 한국 사람들 확실히 이런 건 정말 잘한다 이런 거 있어.
효율적이야.
사는 게?
음. 좋게 말하면 효율적이고 안 좋게 말하면 여유가 없어.
아, 아 와닿는 말이다. 그지?
그, 급해요 다.
어.
한국에서 안 급하다고 본인이 스스로 여기는 사람도 중국 가면 급한 느낌이야.
어.
나 제일 처음에 맞아 놀랐던 게 지하철에서 한국에 가서 지하철 탔는데 사람들이 뛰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한 사람이 뛰는 게 아니야.
다 뛰어.
한 무대기가 뛰는 거야. <clears throat> 나 진 <laughs> 맞아.
<laughs> 환승, 환승역, 환승역. <laughs> 나도, 우리도 갈 때 나 뛰거든.
뛰어. 난 아직도 안 뛰는데 이거 이 사람은 뛰어.
어, 뛰어! 결국 타, 타고 있어.
싫다면서 뛰어.
결국은 타.
어. 근데 봐봐. 나는 안 뛰는데 뛰는 사람이랑 같은 걸 타.
어.